백혈구 내에서도 면역과 가장 관련이 높은 것이 호중구와 림프구 내에 있는 NK세포라고 하는 자연살해 세포입니다. 호중구는 백혈구 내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세포로 전체의 60에서 70%를 차지합니다. 세포를 헤마톡실린과 에오신으로 염색하였을 때 호염구가 어두운 파란색으로 호산구가 밝은 빨강으로 염색되는 반면에 호중구는 그 중간의 분홍색으로 염색되는 것으로부터 명칭이 유래하였습니다. 호중구는 혈류를 따라 순환하다가 세균 감염, 외부 물질, 일부 암세포에 의하여 생성된 화학신호에 가장 빠르게 반응하여 염증 반응을 개시합니다. 이에 대한 반응으로 호중구 또한 사이토카인을 방출하여 다른 면역세포를 염증 부위로 유도하고 이를 통하여 면역 반응을 증폭시킵니다. 고름은 호중구가 침입한 미생물을 잡아먹고 세포사하여 생긴 것입니다. 위키 백과사전에 따르면 자연살해세포는 선천면역을 담당하는 중요한 세포입니다. 세포독성 T세포의 역할과 유사합니다. 자연살해세포는 감염 후 약 3일 후에 작동하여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에 대한 빠른 반응을 제공하고 종양 형성에 반응합니다. 일반적으로 면역세포는 감염된 세포 표면에 있는 주요 조직 적합 유전자 복합체를 검출하여 사이토카인 방출을 유발하여 감염된 세포의 용해 또는 세포 자멸을 유도합니다. 조금 내용이 복잡하지만 핵심적인 내용은 호중구와 NK세포가 면역의 주요 역할을 담당하는 사실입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면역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피로가 잘 풀리지 않는다. 2. 감기에 자주 걸리고 잘 낫지 않는다. 3. 입안이 헐거나 입 주위에 물집이 생긴다. 4. 눈에 염증이 자주 생긴다. 5. 스트레스가 자주 쌓인다. 6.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7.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인내력과 끈기가 없어진다. 9. 배탈 혹은 설사가 잦다. 10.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자주 생긴다. 이 10가지 중에 3가지 이하에 해당되시면 면역력이 정상입니다. 만약 7개 이상이라면 면역력이 이상이 있을 수 있으므로 병원에 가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4개에서 6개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면역력 강화에 관심을 가지고 면역력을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특히 신체의 일정 부분에 계속적으로 염증이 생긴다면 건강검진을 꼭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